자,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 자, 오늘은 우리가 한번 밖으로 나와봤는데요. 우리가 오늘 밖으로 왜 나왔냐? 자, 바로 우리 체력을 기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자, 체력이 왜 필요하냐? 왜 필요하죠?
홍해를 건너는 것처럼 그곳에 가기 위해서는 체력이 필요하죠.
네. 맞죠? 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는 일단 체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한번 체력 테스트와 더불어서 체력을 길러보려고 밖으로 나왔는데요. 자, 그런데 우리의 기준이 아니라 특별히 경찰 공무원 실기시험을 기준으로 우리가 오늘 한번 체력을 테스트해 보려고 합니다. 자, 어떤 테스트들이 있죠? 자, 먼저
힘이 필요하죠. 악력!
악력. 자, 그 다음
네, 복근의 힘을 위한 윗몸 일으키기.
윗몸 일으키기. 자, 그 다음
빠른 스피드를 위한 100m 달리기.
100m 달리기. 자, 그 다음에 지구력을 위한 1000m 달리기와 자, 팔의 힘을 위한 팔굽혀펴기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이 모든 것에 한번 만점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한번 같이 갈까요? 자, 고!
자, 전도사님, 지금 어떤 종목을 하시려고 하나요?
아, 예, 저는 지금 이제 100m 달리기 하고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기분이 좀 어떠신가요?
아, 조금 떨리고요.
네.
사실 중학교 이후에 100m 달리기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과연
중학교에서 몇 초 나왔어요, 100m?
기억이 나지 않는데 20초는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오늘 <laughs> 목표가 13초 되잖아요.
오늘 13초 끊으시면은 뭐 공약 있습니까?
네네.
우리 소년배들에게 뭐 음료수 쏜다.
아, 그럼 아이스크림 하나씩 제가 시원한 아이스크림 매일.
여러분 다 들으셨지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건투를 빌겠습니다.
네.
어떻게 송근원 전도사님 성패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지금 100m 생각보다 엄청 기네요. 네.
네.
지금 몸 풀고 있는 거 봐서는
야, 여기서 보이지도 않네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네, 쉽지 않아 보입니다. 네.
송근원 전도사님이 성공하면은 소년부 모든 아이들에게 아이스크림 쏘기로 했거든요.
네, 엄마한테 사달라 하세요. 아마 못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해보시죠.
네. 시작했습니다. 열심히 달리고 있죠. 10, 15, 빨라.
오, 빠른데?
오!
좀만 더, 좀만 더.
빨라.
15.88초.
야, 이거 한 번 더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laughs>
괜찮아요?
15.88.
성공할 수 있었는데 사실 제가 어렸을 때 무릎을 다쳤어요.
아,
여기가 왼쪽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교통사고죠.
어쩌다가 다치셨어요?
네, 슬픈 이야기인데 아, 그렇습니다.
교통사고,
지금 많이 지쳐 보여요.
아이스크림 어떻게 되죠?
아이스크림은 제가 이 성공과 관계없이 다시 만나는 때 아이들에게
오.
오, 멋지네요, 전도사님.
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경찰이 되는 것은 다음 생에.
네, 아쉽게도
네, 저는 경찰이 아니니까요.
<laughs>
실패!
실패!
자, 송문 전도사님, 자신 있으십니까?
네. 네, 달리기는 자신 있는 게 제가 어렸을 때 걷기 전에 달렸거든요. 그래서 네, <laughs> 충분히 네, 달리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걷기 전에 달리셨어요? 아, 달리면서 걷기를 배웠다. 아, 또 풍문으로 듣자니까 1km는 꼭 자기가 하겠다고 막 자신만만하게 이야기하셨다고 하던데.
네, 뭐 저희 멤버 중에서 또 성공 가능성이 또 저밖에 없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또 자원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100m는 실패하지 않으셨어요?
네, 저는 이제 단거리에는 좀 약하고 장거리파.
아, 단거리는 약하고.
네.
아, 네.
이렇게 좀 마른 사람들이 이제 장거리 잘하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네요. 마른 게 아니고 이제 잔근육이 많으시다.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근육은 뭐 뼈로 하는 거니까요.
아, 그렇죠, 그렇죠. 또 공약 한번 거셔야죠, 그렇죠.
<laughs> 이번에 실패하면 네, 뭐 아이스크림을 2개씩 사줘야겠죠.
네. 두 개씩? 알겠습니다. 기대해봐도 되겠네요, 그러면은.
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그 트랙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준비! 한 바퀴, 한 바퀴! 계속 가야 돼!
뭐야, 한 바퀴 남았는데 끝난 거예요?
<laughs> 한 바퀴 더 돌아야 돼요.
일어나요!
할 수 있어.
용사요, 일어나요!
할 수 있다.
빨리 포기하지 않는 걸 보여줘야지, 애들한테. 빨리!
얘들아, 잘 생각해야 돼. 이거 엄청 덥다. 40초, 43초.
6초, 5초, 4초, 3초, 2초, 1초.
오.
야, 반바퀴 남겨두고 못했네요. 일단은 몇 분 안에 들어온지 한번 봅시다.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 노란색 접까지 오면 돼요. 몇 초?
잠깐만, 잠깐만. 중지, 중지.
4분 52초. 1분 오버네요, 1분 오버.
클로즈업 해줘요.
어떻게 소감 한마디 해주셔야죠. 자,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유년 2부 담당하고 있는 주정승 전도사입니다.
뭐, 전도사님은 딱 봐도 힘세 보이는데요?
네. 아, 살이 찐 거죠? 네.
듣자니까는 다른 전도사님들 달리기 할 때 나는 반드시 힘쓰는 거 해야 된다고 말씀하셨다고.
네. 아, 그렇죠.
오늘 악력기 한 몇 킬로 예상하십니까?
한 60 정도는 뭐 가뿐하게 넘어지지 않을까.
60 정도.
예. 예, 그렇습니다.
경찰 시험 만점이 61km잖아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가뿐하죠. 그 정도는. 예, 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양력기.
악력기. 여기 한번 소개해 주십시오.
예.
이거 뭐 어떻게 보는 겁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0.0km 정확히 나와 있고요. 살짝만 해도 꺼졌네요.
예. 꺼졌어요, 꺼졌어요.
오케이. 자, 이렇게 나와서 살짝만 눌러도, 예, 예, 14km.
한번 맛배기로 힘배기. 살짝, 살짝 했는데 14km. 이야.
예.
진짜 60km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예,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딱 기회는 한 번만 드리면 되죠?
아, 그럼요. 한 번이죠.
그렇게 딱 우린 남자니까 한 번만 해, 한 번만 해.
단박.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벌써 한번 누르신 거 아니죠?
아니요.
오케이, 오케이, 0.0km.
0.0km. 잠깐만.
자, 왜, 기회는 한 번이었잖아요. 뭐, 꺼졌어요, 꺼졌어요.
예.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잠깐만요.
어?
아, 요게.
500km예요?
아, 그럼요. 예. 500km, 500km, 예.
500km? 500km, 아, 50km 아니었어요?
예, 50km, 예.
자, 한번 보여주세요. 아, 뭔가 좀 오류가 있었나 보다.
예, 오류가 있었네요. 50, 예.
오류가 있었네요. 그렇죠, 그렇죠.
다시.
네.
이번에는 위로.
네. 네.
아니, 잠깐, 이상하다, 이거.
<laughs> 자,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어? 왜 이렇게 기계를 못 믿으세요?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예, 아, 저희 보시면 알겠지만, 중국산.
477km?
중국산.
중국산.
아, 이게 약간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또 주님의 이름으로 중국 축복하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축복을 하는데.
마지막 기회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한번 더, <laughs> 잠깐만.
주님도 베드로에게 세 번 기회 주셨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좋았어요. 자, 한번 보여주시죠. 왜 이렇게 등만 보여주세요? 507km. 야.
아, 이게 이상하네.
주세요. 주세요.
네, 네, 네.
주세요. 주세요. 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에 대해서.
제가 어제 성경 좀 많이 봤어요.
예. 늦게까지 성경 보는 바람에 성경책 넘긴다고?
네, 아, 너무 많이 봤다, 진짜. 어제 한 40장, 50장 봤나?
40장, 50장이요?
뭐 평소에 그 정도 보긴 하는데.
역시 전도사 스케일은 다르네요.
그럼요, 그 정도 봐야죠.
그러면 뭐 실패하셨으니까 뭐 벌칙으로 공약 하나 거셔야죠.
아, 오케이.
우리 유년부 아이들을 위해서 뭘 하시겠습니까?
아이스크림 한번 싹 쏘도록 하겠습니다.
다 아이스크림 쏜다는데요?
아, 그럼요. 좀 더우니까.
더우니까.
최고죠. 예.
오케이, 오케이. 기대도 되겠습니까?
그나마 또 싸게 먹힐 수 있고.
알겠습니다.
네.
그럼 전사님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네, 안녕하세요. 유년 1부 임종섭 전도사입니다.
전사님 반갑습니다. 오늘 전사님 무슨 종목 하시나요?
저 오늘 이제 윗몸 일으키기 도전해 보겠습니다.
윗몸 일으키기요?
예.
윗몸 일으키기?
예.
어?
다 근육이에요. 네.
이거 근육 맞습니까?
네, 근육이죠.
근육이 좀 튀어나왔는데?
제가 너무 운동 많이 해가지고 너무 커졌어요.
네. 근육 너무 커졌군요.
여기 운동만 했거든요. 여기.
근데 전사님 뭐 윗몸 일으키기 자신 있으신가 봐요. 굳이 또 많은 종목 가운데 윗몸 일으키기 선택하시고.
가뿐하죠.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침대에서 일어날 때 한 번씩.
이야, 전사님 그럼 진짜 몸짱이신가 봐요. 매일 아침마다 운동하시니까.
가뿐합니다. 네.
몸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야, 운동 많이 한 몸 같아요. 운동 많이 한 몸. 이야. 또 오늘 뭐 1분 동안 윗몸 일으키기 몇 개 생각하십니까?
아, 할 수 있어요. 몇 개 할까요? 해달라는데 다 해드릴게요.
이야. 뭐 60개 가능해요?
가뿐하죠?
가뿐하죠?
1분이요?
1분에 60개.
60초에 60개, 60초에 60개, 1초에 1개.
60개. 아니면 뭐 우리 뭐 경찰 시험 목표가 58개니까 58개 뭐 성공하리라 보십니까?
네. 아, 네, 가능합니다.
이야, 어떻게 하면 믿어봐도 되겠습니까?
가는 거죠.
근데 전에 또 우리 뭐 공약 없이 가면 좀 재미없잖아요, 그렇죠?
네.
실패 시 뭘 하겠다 뭐 이런 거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실패 시 유년부 친구들에게 제가 마이쮸 하나씩 쏘겠습니다.
마이쮸, 오, 아이스크림도 먹고 마이쮸도 먹고.
그럼요.
그러면 또 전세 일부러 실패할 수도 있겠네요. 또 사랑하는 마음에 마이쮸 사줘야 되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제가 한 57개쯤에서 누워있을 수도 있어요. 한 30초 정도 잘 수 있어요.
이야, 좋아, 좋아. 아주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준비해 주시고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벌써 왔어. 벌써 왔어.
열,
11, 12, 13,
벌써 왔어.
오, 1초에 한 개, 1초에 한 개.
16, 5, 18, 19, 20, 21,
저는 시간을 잴게요.
엄마 생각한다. 엄마 생각.
22,
22,
엄마 생각.
23, 24, 25,
아빠 생각.
25, 26, 27, 28,
26, 27, 28, 29,
좋아.
29, 30,
5.
그치. 다 왔다, 다 왔다.
31,
조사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왜 못생겨지고 있어요, 조사님?
36,
배치기, 배치기.
37, 38,
간다, 간다. 배치기. 저자, 저자.
39,
쥐어짜, 쥐어짜.
54, 55, 26,
지금 자면 안 돼요. 1초, 2초. 2초 하나 남았어. 저는 자면 안 돼요.
몇 개죠, 이제?
잔다, 잔다, 잔다.
35개입니다.
35개, 35개.
빨리 깨워, 깨워, 흔들어 깨워. 잔다, 잔다.
아직 안 끝났나요?
36.
<laughs>
아, 끝난 지는 오래됐어요. 그래서 언제까지 하나 보는 거였어요.
자,
<laughs> 자, 아쉽게도 57개 가뿐하다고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사님?
아, 네. 제가 여기 날씨가 매우 더워요.
예, 예.
바닥이 따뜻하네요. 제가 하다가 잠깐 졸았어요.
아, 졸아가지고, 아, 원래 할 수 있어요. 졸아서 그런 거죠.
찜질방인 줄.
아, 찜질방이었구나.
네. 쉽게 없어요.
다음에 좀 시원한 데서 다시 한번 해봐도 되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에게 마이쮸 꼭 사주시기 바랍니다. 약속을 지키시라.
담 걸린 것 같아요.
다음 걸리셨어요. 가세요. 빨리 집에 가서 쉬세요.
네, 가보겠습니다.
예, 가십시오. 목사님, 다 실패했습니다.
네. 원래 주인공은 마지막에 나오는 겁니다.
목사님 주인공이에요?
네.
목사님 어떤 종목 하세요?
저는 뭐 모든 종목의 꽃이라고 볼 수 있는 팔굽혀펴기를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팔굽혀펴기요? 야, 원래 자주 하세요, 팔굽혀펴기?
팔굽혀펴기는 뭐 잘 때도 하고,
알통 한번 보여주세요. 알통 한번 보세요. 알통.
알통은 저기 꼭꼭 숨겨놓고 있습니다, 지금.
아, 꽁꽁 숨겨놓고 있습니까?
네, 네.
아, 참 보기 힘드네요, 알통.
저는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응.
저는 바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이고, 목표는 말씀해 주셔야죠. 1분에 몇 개 예상하십니까?
일단은 지금 만점 기준이 1분에 58개인데 저는 뭐 60개 가뿐하게 0.5초에 한 개도 할 수 있는데 오늘 또 여러분들이 놀라실 수 있으니까.
60개? 1초에 한 개씩 하겠다. 0.5초에 한 개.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관절 나가요.
저 따라하면 안 됩니까?
큰일 나요. 네.
아, 다른 전도사님들 다 공약을 거셨거든요. 뭐 실패하면 아이스크림을 쏘겠다, 마이쮸 쏘겠다.
네. 저는 실패하면 여러분들한테 차 한 대씩 사주겠습니다. 차 한 대씩. 그 차 한 대씩 붕붕.
붕붕차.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시죠? 네. 네.
아주 기대가 됩니다. 설마 목사님, 높은뜻 푸른교회 목사님들 거짓말 같은 건 안 하잖아요, 그렇죠?
네.
죽을 수도 있겠다. 준비해 주시고요.
준비 운동 좀 해도 돼요?
준비 운동 하시죠. 준비 운동 하시죠.
준비 운동 하겠습니다.
자, 프로는 어떻게 준비 운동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하시는군요. 이야, 역시 목사님은 다르네요. 여기 전도사 나부랭이, 이런 말 하면 안 되죠.
여러분 잊어주세요.
몰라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와! <laughs> 이야, 대단하시네요. 오!
하나라도 했다.
이야, 하나도 성공을 하네요.
역시 주님은 위대하십니다.
이야, 저는 목사님 아이들 사랑하는 마음에 일부러 실패해서 차 사줄 줄 알았는데.
아, 저는 물론 우리 친구들한테 집도 사줄 수 있습니다.
집도 살 수 있지만, 그렇지만
네, 그렇지만 또 거짓말로 우리가 실패할 수 없으니까 아쉽지만 여러분 성공했습니다.
아하, 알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열심히 한번 진짜 체력 테스트도 하고 운동도 해봤는데 오늘 어떤 거 느끼셨나요?
아, 그 체력이 많이 부족하다는 걸 첫 번째로 느꼈고요.
네.
아, 우리가 일상생활에도 체력이 필요하지만 하나님을 그 신앙생활 할 때도 이 체력의 중요성을 느꼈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우리 서분 오늘 느꼈나요, 오늘?
아, 저는 아까 윗몸 일으키기 할 때 잠깐 졸았잖아요.
네.
꿈에서 하나님이 나타났어요.
아, 그 짧은 시간에, 아, 대단하시네.
네, 운동 좀 해라. 종섭아, 운동 좀 해라.
아, 대단합니다.
운동하겠습니다.
근데 우리 또 우리는 달리기에 또 엄청난 에너지를 쏟았던 우리 끈 어떤 거 느끼셨어요?
네네. 꾸준함.
아, 꾸준함.
우리 기도도 매일 꾸준하게 하나님 말씀 보면 꾸준하게 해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운동도 매일매일 꾸준히 해야 한다는 걸 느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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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꾸준히. 네, 여러분 오늘 느끼셨을 바랍니다.
네.
우리가 그리고 실패를 한 것은 앞으로를 위해서, 또 우리가 앞으로 도전할 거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에게 재미를 드리기 위해서 약하게 했던 게 있습니다. 우리 다음에 만날 때는 완벽하게, 완벽하게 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한테 한번 인사 한번 다시 한번 할까요? 자, 안녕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준비. 자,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